전편의 실패로 도산위기에 몰린 가이닉스, 사활을 건 명작을 탄생시킵니다. 바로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불멸작 톱을 노려라 건버스터입니다. 개인적으로도 강력 추천하는 애니, 그럼 리뷰 시작합니다.
私のパパは宇宙戦艦ルクシオン号の艦長です。宇宙で地球を守る仕事をしています。じゅうにがつはつか、曇りのち雨。父が死んだ。遠い宇宙で宇宙怪獣に襲われたのだ。私も父のいた宇宙。
그렇게 아빠의 뒤를 이어 우주 파일럿이 되기 위해 여자 우주 학교에 입학한 노리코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각오와는 달리 항상 기죽어 지내는 노리코.
ひゃくはちじゅうはち、ひゃくはちじゅう。
체력 하나는 자신 있지만 문제는
生身じゃ完璧なのにね。どうしてそこまでマ シンは全
기계치라는 것. 무엇보다도 그녀를 힘들게 하는 것은
縄跳びで練習なんて。さすが提督の娘さんね。羨ましい。
아빠 찬스로 입학했다는 꼬리표입니다.
失礼ね。
그때 누군가 끼어드는데
失礼します。
후배들이 기겁하고 도망가게 하는 이 사람. 후배들에겐 아이돌 같은 존재의 우등생 아마노 선배입니다.
私もマシンに乗って最初の日は努力次第であなたもそうできるわ。
착한 선배입니다.
じゃあ頑張ってね、高谷さん。
노리코의 동기 카시하라, 못마땅하게 바라봅니다.
私が今日からお前たちにマシン兵器の操縦を指導する。追い出せ。
근데 이 와중에도 노리코의 어리버리는 여전합니다.
そこの一年、マシンから降りろ。自分の足でごじゅっ周してこい。
그러던 어느 날 노리코에게 놀라 자빠질 소식이 전해지는데
ええー、あ、私が？
아마노와 함께 우주로 파견될 대표 파일럿으로 뽑힌 것입니다. 아마노도 어이없긴 마찬가지 오타에게 따집니다.
私は提督の宇宙戦艦ルクシオンの生き残りだ。
전함 룩시온의 함장은 바로 노리코의 아빠.
あと一人いけるんだな。じゃあこいつを乗せてくれ。
しかし
お前はまだ若い。生き延びてやらねばならんことがあ るはずだ。
오타의 생명의 은인, 당연히 노리코는 평생 갚아야 할 은인의 딸이었던 것입니다.
パパ、はっさいの誕生日には帰ってきてね。
그런데 이번 선발은 그런 사연도 있지만
それで彼女をパイロットに。
バカ者！責任者は私だ。あいつなら
노리코의 잠재력을 믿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코치의 편애까지 더해지니 동급생들의 괴롭힘만 더해집니다.
もう嫌だよ。
결국 오타를 찾아간 노리코. 누가 봐도 재능 없는 자신을 뽑은 오타를 원망하지만
あれを見ろ。あれがお前にない もの
오타가 보여준 것은 바로
お姉様が鉄
재능에 피나는 노력을 더하는 아마노.
確かに天野には、確かにお前には才能がない。しかしお前には素質が。 だから選ぶ。
앞뒤가 안 맞는 말 같은데 여튼 아마노에 자극받은 노리코도 드디어 노력을 더하기 시작합니다. 오타도 거들고 아마노도 그녀를 달리 보기 시작합니다.
ううん、基本はうまくなったじゃない。そりゃそうよ。ずーっとコーチがつきっきりですもの。
하지만 노리코보다 성적이 좋았지만 밀려버린 카시하라. 맞짱을 신청합니다.
でもやめないなら私がやめさせてあげるわ。
도전은 받아주었지만 헤매는 건 여전합니다.
走るのが精一杯のあなたに格闘戦は無理のようね。他の誰が認めてもこの私が認めないわ。
コーチ、どうしたらいいんですか。そうだ、生地モニターなんか気にしてるからやってみる。
마음으로 느끼고 판단하라는 오타의 가르침을 실행합니다.
今だ。いなずま。
負けたわ。あの稲妻キックを信じられないわ。
うん。しかし本当の困難は真のトップとな る、宇宙の戦士となるため、努力をやめるな。
그렇게 그들은 괴물들로부터 지구를 방어하는 우주기지로 떠납니다.
彼女が月面基地のユングフロイトの天才だ。
소련 출신의 융 역시 오늘 온 신입생입니다.
よろしく。宇宙は初めて。
이쪽도 노력파 천재 아마노와 불꽃이 튑니다.
まずは宇宙飛行に慣れることが大切だ。戦闘より出発。
우주에서도 실전 훈련은 계속됩니다.
ノリコ、行くわよ。
그때 아마노를 따라붙는 머신, 역시 융입니다.
マーカーを消しなさい。勝負がしたいの。
아마노도 바라던 바입니다.
べて オーケーというわけね。に対いちでもいいのよ。
行くわよ。ザコミニ流星アタック。
勝負あったかしら。
천재와 천재의 싸움은 무승부.
やるわね、天才。
이들은 서로를 인정하고 앞으로 둘도 없는 전우가 되지요.
当たり前よ。天才の 名は伊達じ ゃない。
그러던 어느 날 미확인 물체의 접근을 포착합니다.
光速のきゅうじゅうきゅうてんはちパーセントの速度でこの太陽系に飛んできて、この物体が何か調べてほしい。
天野と高谷を行かせましょう。二人にはこれを機会に光の速度を体験させておきたいのです。
여기서 영화 인터스텔라에서도 차용되었던 상대성 이론이 나오죠. 워프, 즉 우주에서 광속으로 이동하면 주인공의 시간은 지구보다 늦게 흐르는 현상. 쉽게 말해 우주에서 워프 이동으로 몇 달 갔다 왔을 뿐이지만 지구의 친구들은 벌써 아줌마가 되어 있고 또 한 번 갔다 오면 친구들은 할머니, 이렇게 됩니다.
上手 にたら ちょうどパーティーの前日よ。
ええ、あなた一人年は取らせないから。
おばあさんにならないでね。
그렇게 노리코와 아마노는 목표물을 향해 워프 이동하고 오타도 뒤따릅니다. 드디어 미확인 물체에 다다르는데 그 정체는
人造物。待って、店名が見えます。
시간을 떠도는 침몰되었던 노리코 아빠의 함선이었습니다. 이제 서둘러 돌아가야 하는데 일 분을 낭비하면 기지 쪽은 삼 개월 바람짓합니다.
この船の中じゃ戦闘からまだふつかしか経ってない。
말 그대로 금쪽 같은 시간이 흐르고
第一環境。
혹시나 하는 기대 속에 브릿지의 문을 열지만 오타가 끌고 갑니다.
コーチ。コーチ。
減速。何秒遅れた。
じゅうにびょうです。
그렇게 아슬했던 십 분 남짓의 작전. 하지만 이들은 육 개월을 기다렸습니다.
来週いよいよ
동기들은 이미 계급장을 단 정식 파일럿.
お父様のことは大変だったわね。元気を出して。
艦長、この分だと今日中に恒星リーフろくじゅうよんを超えられます。
太陽によく似た星でな。
하지만
これがリーフろくじゅうよんだと。この醜い赤色巨星が。
괴물들에 의해 초토화된 상태였습니다.
リーフろくじゅうよんは太陽と同じ若くて白い星だった。
그 시각 머신의 조종석 안에서 연습 중인 노리코.
わかんないな。お姉様。
あの子の技量では危険すぎます。
それは俺が判断する。
今日限りノリコとのペアは解消させていただきます。
자신을 거부하는 아마노의 충격을 받고
あの、私
悪く思わないで。あなたのためなのよ。
남자 동기생 스미스를 찾아가 위로를 받으려 하는데
お姉様に愛想をつかされちゃったの。
一人になったんなら俺とペアを。
그렇게 얼떨결에 스미스의 파트너가 됩니다. 그리고
高度じゅうにじ方向より接近する物体複数。
全艦に発進。
드디어 우주 괴물과의 실전 전투 상황이 다가옵니다.
敵集団との接触まであとにじゅうごふん。
敵集団確認。距離にひゃくにじゅういち光。
全方門開け。レーザー砲雷撃戦用意。
이날을 위해 훈련해온 파일럿들도 전투를 준비합니다.
に射出される。これは史上初のマシン兵器部隊による作戦行動だ。以上。トップ部隊発艦準備完了。
하지만 왠지 불안한 노리코. 전투는 이 인 일 조로 서로를 엄호해줘야 하며 노리코는 스미스와 페어입니다.
スミス。
はいな、君の下にいる。いいか、俺がオフェンスであんたがディフェンスだ。わかるな。
ええ、あなたを援護するのに。
ティラ、左上に体来るぞ。
순식간에 지나가는 괴물.
右にいち体頼む。
了解。
계속 놓칩니다. 대응을 못하면 파트너 스미스가 위험해지는 상황.
スミス、スミス、答えて。
결국 스미스의 반응은 사라집니다.
スミス。一発も撃てなかった。
스미스를 잃은 동기들의 노리코를 원망하는 눈초리. 학교에 이어 여기서도 버림받는 신세입니다.
スミス。
한편 초토화된 행성, 숨어있던 괴물들이 깨어납니다. 행성에 알을 낳고 번식하며 초토화시키는 우주 괴물들. 다음 행성을 찾으려 합니다. 그리고 노리코는 다시 오타의 특별 수업에 돌입하는데
敵はさんぷんもあれば火星から月まで来るぞ。
はい。
오타를 짝사랑하는 융의 질투.
ずいぶんしごかれてるみたいね。あなたがコーチから新兵器用の特別訓練を受けてるってことぐらい知ってるわ。
あれは。
さあ、特訓の成果見せてよ。
わかったわ。
그렇게 맞짱 뜨러 우주로 나오는데 스미스의 죽음으로 생긴 우주 트라우마.
宇宙なんか出たくないよ。
아마노가 대신 참교육해주는데
コーチはノリコを選んだのよ。
사실 아마노 역시 오타를 짝사랑하는 상황, 씁쓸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여튼 드디어 임무를 마치고 함대는 지구로 귀환하게 됩니다.
艦隊 はにじ かん後最後の長距離ワープに入る。みんなもよく耐えてくれた。到着時太陽系はにせんさんじゅうにねんしちがつにじゅうさんにち。うん、よし、あともう少しだ。頼むぞ。
ああ、地球に着いたら何を食べに行こうかしら。それより買い物よ、買い物。
ワープ開始さんじゅうびょうまえです。
ワープ開始。
ワープ開始。
지구를 향해 워프를 발동합니다. 그런데 그때
敵の攻撃です。第一種戦闘配置につけ。繰り返す、総員第一種戦闘配置。
いかん、ワープアウトするな。奴らに地球の位置を知られる。
ダメです、間に合いません。
이미 발동한 워프 태양계로 진입하는데 같이 들어왔습니다. 이들을 막지 못하면 지구는 끝장.
トップ部隊急速発進。電気 ビー 型装備急げ。
高谷は艦内待機。
그런데 노리코는 열애당합니다.
トップ部隊およびコスモアタッカー発艦終了。
目標、敵大型宇宙生物雷撃戦用意。全艦発射。
やったわ。
끄떡없습니다. 괴물의 본체.
敵小型生物多数、本艦に接近中。
全砲門開け、応戦だ。
来るわ。リンダ。
한편 홀로 대기 중인 노리코는
充電開始、応答ありません。艦尾損傷、にばん補機逮捕。
いよいよとなれば本艦ごとやつにぶつける。あいつらを地球にやるわけにはいかん。
あなたと一緒に今までの私は死ぬわ。今から生まれ変わる。
오타가 설계한 최강 머신 건버스터를 무단 탑승합니다.
やめろ高谷君、ガンバスターは
함장이 말리지만
高谷、目標はあくまで敵の主力だ。雑魚には目
사실 오타가 그동안 노리코에게 훈련시켰던 건 바로 자신이 설계한 이 건버스터의 조종법이기 때문입니다.
何あれ、ガンバスター。
이놈이 본체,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捕まえなきゃダメだわ。よし、やってみる。
いかん。
死ぬ気。
육탄으로 움직임을 저지합니다. 그렇게 노리코는 열애 대상자에서 순식간에 지구의 영웅이 됩니다. 그 사이 지구는 십 년의 시간이 흐르고 학교는 노리코와 아마노를 위해 늦은 졸업식을 열어줍니다.
天野和美。
はい。
ああ、早すぎる卒業式。でも地球ではすでにじゅうねんが過ぎていた。あの柏原さんも今はこの学校の先生になっている。もう誰もいない。
高谷典子。
は、はい。
그렇게 지구에서 보내는 평화로운 일상. 하지만 잠시뿐입니다.
ああ、何？木の大集団？
지구의 위치를 파악한 괴물들 몰려옵니다. 그렇게 파일럿으로 복귀 명령을 받는데
いつもそうやって私のことなんか少しも。
それなら俺のところへなんか来るな。
웬일인지 아마노가 복귀 명령에 항의하는 상황. 아마노의 항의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우주 방사선 병에 걸려 시한부 판정을 받은 오오타. 이번에 출전하면 지구 시간으로 언제 돌아올지 모르기에 사랑하는 오오타를 다시 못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敵の集団がそこまで来ている。これまでになく大規模な攻撃だ。俺のを選んだお前たちだ。必ず勝てる。
はい、コーチ。
高谷、頼む。天野を守ってやってくれ。
그렇게 오오타를 뒤로하고 우주 전함으로 향합니다.
もう会えないかもしれませんね。
ねえ、あれに乗り込んでじゃない
이젠 아줌마가 된 노리코의 친구도 응원합니다.
ママの一番の親友が。
전력에서 열세인 지구, 워프 장치가 있는 빈 전함을 적진 한가운데서 폭파시켜 블랙홀을 생성시켜 괴물들을 한 번에 빨아들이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파일럿의 임무는 빈 전함을 적진 한가운데까지 무사히 지키는 것.
地球ではもうみっかめ。あ、
또다시 지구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갑니다.
敵集団捕捉。敵兵約におくごせんまん。前方確保。行くわよ、ノリコ。はい。ノリコ、このまま中心部へ。はい。
그렇게 전함을 호위하며 적진으로 나아가는데 점점 흐르는 지구의 시간.
もうダメ、これ以上行きたくない。
姉様。
あの人が死んでしまう。地球に帰った。
이미 죽었을지도 모를 오오타 생각에 아마노는 멘탈이 무너집니다.
お姉様、しっかりしてください。このままじゃやられてしまそれをコーチは自分を捨ててその半年を私たちにガンバスターにかけたのよ。コーチだけじゃないわ。キミコもユングも自分たちの未来をみんな私たち二人に託したのよ。お願い、カズミ、戦って。
노리코의 간절함.
わかったわ。エクセリオン中心部へ到達。
さよなら、エクセリオン。
그렇게 전함의 워프 장치를 폭파해버리고 생성된 블랙홀에 괴물들이 모두 빨려 들어갑니다. 임무를 마치고 귀환한 지구에는 아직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あなた、いえ、コーチ。
太田中佐。
柏原校長。
また宇宙へ行かれるのですか？
ええ。
まさかあなたほどの人が志 願なさるなんて。
미련이 없어진 지구의 생활을 정리하고 전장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本当に地球を守ったのはあの子だわ。
한편 여전히 괴물들과 치열한 공방 중인 태양계. 아직 현역인 노리코입니다. 아마노가 보낸 지구의 시간은 십오 년이지만 이곳은 불과 몇 달의 시간. 아줌마가 되어 돌아온 아마노, 어색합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끝낼 지구의 히든카드가 도착하는데 거대한 블랙홀 폭탄입니다. 괴물들의 한복판으로 향합니다.
どうしても死守してもらい。人類の存亡はまさにこの一戦にかかっている。
爆縮開始まであとごじゅうろっぷんじゅうびょう。
敵集団発見。数は即敵エリア内で約ろくじゅうおく。来たか、奴らめ。来るなら来い。追い詰められた人類が何をするか。
괴물과 인간 서로의 운명이 걸린 마지막 싸움이 이제 시작됩니다. 노리코와 아마노의 건버스터 출격. 괴물들도 마지막 총력전입니다. 그런데 괴물들도 이번엔 다릅니다.
艦長、奴らは直接ブラックホール爆弾に体当たりするようです。
何、特攻か。待ってくれよ。
バリア崩壊、損害不明。
どんな犠牲を払っても構わん。本体を死守しろ。あとにじゅうにふんだ。
터트릴 때까지 필사적으로 폭탄을 지켜야 하는 상황. 그리고 역시 필사적으로 부수려 하는 괴물들. 치열한 싸움, 그 결과는 성공! 이제 폭발의 순간입니다. 그런데 기폭이 되지 않는 폭탄.
スレイブがきゅうじゅうはちパーセントしか作動しません。
そんなバカな。奇跡は起きなかったな。
いいえ。
폭탄의 점화를 위해 건버스터가 직접 날아갑니다.
変形して突っ込むわよ。
はい。
융도 함께 하려 하지만
私たちは死にに行くのではないのよ。自殺じゃないわ。
융의 머신은 충격을 감당할 수 없기에 동행은 자살행위.
ユング。
ええ、行ってきます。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고 융은 이탈합니다.
ノリコ、カズミ。
그렇게 블랙홀 폭탄의 중심에 도착하고
私に預けて。ごめん、ごめんね、ガンバスター。
건버스터에 탑재된 동력장치를 뇌관으로 폭발에 성공합니다. 폭발과 동시에 전함들은 워프로 이곳을 벗어나지만
ごめん、キミコ、もう会えない。ママ、どうしたの？
え？ノリコが呼んだような気がしたの。
동력장치를 잃어 워프 이동을 못한 건버스터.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걸린 지구 시간은
いちまんにせんねんごか。
地球よ、ノリコ。
明かりが見えないわ。
やっぱり人類は滅びてしまったのかしら。
그런데 그때 일만 년의 시간이 지나도 이들을 잊지 않은 지구. 언제까지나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帰ってきたんだわ、私たち。
여기까지네요. 나디아 에반게리온의 전설적인 감독 안노 히데아키의 첫 작품 톱을 노려라 건버스터였습니다. 항상 제게 힘이 되어주시는 구독자님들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